친한 사람과 대화하다가 괜히 마음이 불편해졌을 때. 안녕하세요. 요가마인드 제니입니다. 오늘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경험했을 이야기로 시작합니다. 바로 친한 사람과 대화를 나눈 뒤 마음 한구석이 묘하게 불편해지는 순간입니다. 누군가와 오랜만에 만나 즐거운 대화를 나눴는데 집에 돌아와 생각해보니 이상하게 마음이 무겁거나 조금 서운한 감정이 남아있을 때가 있죠. 윤희 씨는 며칠 전 오래된 친구와 점심을 먹은 적이 있어요. 오랜만에 만났기에 서로의 근황을 이야기하며 웃고 떠드는 즐거운 시간이었어요. 그런데 대화 중 친구가 이렇게 말했어요. 요즘 너 조금 예민해진 것 같아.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거 아니야? 표면적으로는 걱정 어린 말이었지만 제 마음은 묘하게 불편해졌습니다. 내가 그렇게 보였나? 내가 진짜 예민해진 걸까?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계속 맴돌며 마음이 무거워졌죠. 친구는 순수한 걱정을 표현했을 뿐인데 왜 윤희 씨는 이런 불편함을 느꼈을까요? 바로 친밀함이 깊을수록 마음의 기대와 긴장이 커지기 때문입니다. 친밀한 관계에서 마음이 흔들리는 이유. 첫 번째, 기대와 현실의 괴리. 친밀한 사람에게는 무의식적으로 큰 기대를 갖습니다. 친구라면 내 마음을 바로 알아주겠지. 가족이라면 내 감정을 즉시 이해할 거야. 그런데 실제 대화에서는 이러한 기대가 어긋날 때가 있습니다. 그 순간 마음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불편함으로 나타납니다. 두 번째, 과거 경험의 투영. 심리학에서 말하는 감정의 투사 현상입니다. 과거 관계에서 느꼈던 상처가 현재의 대화에 덧붙여져 실제보다 더 크게 느껴집니다. 윤희 씨 역시 친구의 한마디가 이전에 못다한 말과 오해를 떠올리게 했죠. 그래서 단순한 말도 마음속에서 증폭되어 서운함과 불안으로 느껴졌어요. 세 번째, 자기 방어와 경계. 친밀한 사람일수록 나 자신을 많이 보여주고 싶지만 동시에 상처받을까봐 두려운 마음도 커집니다. 이 미묘한 긴장이 마음속 불편함으로 나타나는 거죠. 그래서 아, 내가 잘못했나? 친구가 나를 평가했나? 같은 생각이 꼬리를 물며 계속 떠오릅니다. 심리학과 뇌과학적 관점에서 바라보면 편도체의 과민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뇌에서 감정과 위협을 감지하는 편도체는 친한 사람의 작은 말에도 사회적 위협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. 그 결과 심장이 두근거리고 호흡이 얕아지며 마음이 흔들리는 거죠.
전전두엽과 판단 기능. 편도체가 과민하게 반응하면 이성적 사고를 담당하는 전전두엽이 제 역할을 잠시 못합니다. 그래서 친구의 단순한 걱정도 내 잘못을 지적한 말로 과장되어 받아들여지죠. 반추, 되새김. 하루 동안 처리하지 못한 감정이나 기억이 잠자리에 누웠을 때 반복 재생되는 현상입니다. 이때 스트레스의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올라와 불편함과 긴장이 더 깊어집니다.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밤마다 오늘 있었던 일을 계속 떠올리며 마음이 무거워지는 겁니다. 알아차림, 내 마음 인정하기. 마음을 다스리기 위한 첫걸음은 알아차림입니다. 나는 지금 마음이 불편하구나. 친구 말 때문에 서운함과 불안을 느끼고 있구나. 중요한 점은 판단하지 않는 겁니다. 나는 또 예민하네. 친구가 나를 평가했어. 이런 자기 비난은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들 뿐입니다. 그 대신 내 마음을 그대로 인정하고 관찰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마음 챙김 호흡 연습. 편안히 앉거나 누워 눈을 감습니다. 숨이 들어올 때 배가 부드럽게 올라가는 걸 느낍니다. 숨이 나갈 때 배가 내려가는 걸 따라갑니다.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. 떠오르는 불편한 감정을 그대로 인정합니다. 나는 지금 서운함을 느끼고 있구나. 판단하지 않고 호흡과 함께 내려놓습니다. 오 분만 반복해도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. 호흡 하나하나가 마음의 긴장을 풀고 내면의 안정감을 가져옵니다. 실생활 적용 팁! 감정 기록하기. 대화 후 떠오르는 감정을 글로 적습니다. 사건과 감정을 분리하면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쉽습니다. 예를 들어 친구가 그런 말을 했지만 내 마음이 민감해서 느낀 서운함이었다. 두 번째, 거리두기. 마음이 흔들릴 때 잠시 거리를 둡니다. 즉시 반응하지 않고 내 마음의 시간을 줍니다. 세 번째, 자기 다독이기. 괜찮아. 내가 느끼는 감정은 자연스러운 거야. 친구와 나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건 당연한 일이야. 네 번째, 관계 재정의. 불편함은 관계의 문제라기보다 서로 다른 마음과 기대가 부딪힌 결과일 때가 많습니다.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것이라는 시선으로 바라봅니다. 다섯 번째, 작은 명상 루틴 만들기. 하루 오 분 호흡 명상, 간단한 스트레칭, 감사한 일 하나 떠올리기.
마음을 부드럽게 마무리하는 명상입니다. 잠들기 전 짧게 명상을 해봅니다. 오늘 대화에서 느낀 불편함을 그대로 인정합니다. 나는 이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부드럽게 안아줍니다. 오늘의 일들은 이미 지나갔고 나는 지금 이 순간 편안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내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지고 평화로워지는 걸 느껴봅니다. 나는 나를 이해하고 나를 다독입니다. 호흡을 따라 마음속으로 되뇌어 봅니다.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. 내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 더 건강한 관계와 평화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. 친밀한 사람과의 대화에서 생긴 불편함은 나만의 문제도 상대방의 문제도 아닙니다. 그저 서로 다른 마음과 기대가 부딪힌 자연스러운 과정일 뿐입니다. 중요한 것은 그 불편함을 인식하고 다독이며 소화하는 연습입니다. 오늘 하루 친한 사람과의 대화에서 느낀 마음의 불편함을 그대로 인정하고 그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부드럽게 안아주세요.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조금씩 마음이 가벼워지고 평화로워지는 걸 느껴봅니다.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고 내 감정을 인정하는 것 그 자체가 더 건강한 마음과 관계를 만드는 첫걸음임을 기억하세요. 오늘도 나를 들여다보고 다독이며 내 안에 작은 평화를 만들어주신 당신께 감사드립니다. 오늘 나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었다면 그 마음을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주세요. 여기 당신을 위한 공간으로 남을게요.